냥이도 먹어봐. 어미 고양이도 먹, 어머니 고양이도 같이 먹어봐. 냥아, 밥 먹어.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잘 안 보인다 이제. 맛있는 밥입니다. 어, 맛있어요. 이거 길고양이한테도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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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는 밥이야. 그렇다고 싸구려 밥이 아니거든. 네 가지의 그 품목이 섞여 있는, 저기 예를 들어서 사람으로 치면 음, 비빔밥? 비빔밥? 아니야, 잡곡밥이라고 하면 되겠다. 잡곡밥. 양아 맛있어요? 예? 먹어보니까 괜찮죠? 예. 먹어보니까 괜찮아요. 나는 이제 갈 거예요. 퇴근은 아까 했는데, 음, 너희들과 함께 이렇게 있는 시간을 또 이렇게 찍어놓네. 아이고, 노랭이가 엄마 밥 먹는 거 보는구나. 아까 너도 먹었잖아. 또 먹고 싶어? 그럼 먹어. 근데 이게 한정된, 음, 사료이기 때문에 함께 일하는 아저씨는 어, 고양이들이, 고양이 가족들이 안 먹는다고 해서 막 새들한테 줬, 줬거든. 근데 원래 안 먹는 게 아니고 아껴 먹다가 남겨놓은 거였는데. 마음 편히 먹게. 밥 먹을 때 마음이라도 편해야지 맛이 좋지. 맞아요. 껌순이도 아까 먹었지? 나는 이만 가겠네. 내일 보자꾸나. 아이고 다리야. 아이고 다리야. 양이 밥 여기 놔둘 테니까 먹어. 이거 여기다가 놓을까?
자, 기존에 있던 밥하고 알아서 먹길 바랍니다. 먹고 싶은 거 먹으세요. 나는 이제 갑니다. 내일 보자, 양아.